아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엄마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 그리고 샌디를 안고 즐거워하는 아들을 볼 때의 마음은 어떤가요? 라고 물어보셨나요?
<laughs> 전 사실 샌디, 음, 샌디를 안고 좋아하는 크리스토퍼를 보면서 눈물이 나는데, 그게 왜 눈물이 나냐면 <laughs> 나는 저렇게 못 안아보는데 <laughs> 나는 저렇게 안 안아주면서 저 강아지는 저렇게 안아주고, 아, 진짜 어떨 때는 와, 저 강아지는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공연하고 몇 회째인가? 한 삼 회째인가 사 회째 이렇게 보고 있는데 나는 그렇게 손 한 번 못 잡아보는데, 네, 샌디가 부럽더라고요. 그리고 아, 그리고 어, 스윈든으로 떠날 때 아까 말했던 거랑 비슷한데, 전 그때 그래요. 떠나기로 결심한 건 어쨌든 그것도 옛날 살던 동네로 가겠다라는 거는 내 이 떠날 때도 큰 용기를 내서 온 거지만 다시 그 동네로 가겠다라는 건 정말 아들을 위해서 살겠다라고 결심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집에 가자라고 하고 막 짐을 싸는데 결국 아, 좀 조용히 좀 해줄래라는 대사, 대, 대, 말에 얼마 동안 조용히 해요? 라는 질문이, 아, 그래, 내 아들이 자폐가 있지? 라고 딱, 그래, 인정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요, 그때. 네, 그렇습니다.
아, 울컥울컥 하셨는데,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.